길게 이어지는 장마와 집중호우 등으로 어느 해보다 지치고 힘든 여름을 보내는 이천이십사 년. 마음의 쉼과 영혼의 평안을 주는 명성교회 하계 산상성회가 올해도 개최됐습니다. 칠월 이십이일부터 이십사일까지 치악산 명성수양관에서 열린 이천이십사 명성교회 일 차 하계 산상성회는 약 삼천여 명 이상의 성도들이 예배당을 가득 메운 가운데 뜨거운 말씀과 찬양, 기도의 시간으로 이어졌습니다. 첫째 날 저녁 말씀을 전한 명성교회 김삼환 원로 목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이 세상을 살아갈 때 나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는다라고 강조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이 세상을 살아갈 때 나도 살고 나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는다라는 것입니다. 나 때문에 우리 집이 복을 받고 동네가 복을 받고 민족이 복을 받고 세계가 복을 받는다라는 것입니다. 이걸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명성교회 김하나 목사의 소개로 시작된 둘째 날 저녁 집회에 주 강사로 나선 수원제일교회 김근영 목사는 좋게 보고 은혜를 베푸신다 제하의 말씀을 전하며 절박한 마음으로 결사적으로 하나님께 기도하라고 말했습니다.
수원에서 제일 좋은 교회는 어느 교회일까요? 수원제일교회겠죠. 수원제일교회를 섬기시는 우리 김근영 목사님, 귀하고 훌륭한 목회를 하고 계셔서 이번에 저희 교회에 모시게 되었고 또 흔쾌히 와주셔서 또 얼마나 큰 영광이고 감사한지 모릅니다.
너희의 기도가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반드시 너희에게 행하리라 말씀하셨으니 오늘 그 믿음 갖고 간절한 마음으로, 절박한 마음으로, 결사적으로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오늘 이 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또한 이번 집회는 총정미 사모와 씨씨엠 찬양팀 달빛마을의 간증 시간을 통해 참석한 성도들과 깊은 교제의 시간을 나눴습니다. 야외에는 물놀이 시설과 캠핑장이 준비되어 이를 통해 가족들과 함께 참석한 성도들이 즐겁게 뛰놀고 편안히 쉴 수 있는 휴식의 공간을 제공했습니다. 특별히 이천이십사 년 산상성회는 전체 집회 기간이 하루 짧아진 대신 마지막 날 저녁을 명성교회 본당에서 함께 모여 식사를 나누고 예배를 드림으로 함께 모여 드리는 예배의 깊이를 더했습니다. 셋째 날 저녁 말씀을 전한 용인 제일교회 임병성 목사는 사랑에도 수준이 있습니다 제목의 말씀을 나누며 이웃 사랑하기 위해서 몸부림치니까 하나님이 기회를 주시고 삶의 여건을 부어주신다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그냥 사랑하는 게 아니라 내 마음을 다하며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며 뜻을 다하며 그렇게 사랑해야 돼요. 우리가 부족하지만 어떻게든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 사랑하기 위해서 뭔가 하려고 몸부림치고 발버둥 치니까 하나님께서 기회를 주시고 삶을 열어주시고 여건을 부어주시는 거예요.
이상기온으로 인한 긴 장마와 집중호우, 덥고 습한 날씨로 심신이 지치는 가운데에도 함께 모여 기도하고 찬양하며 예배를 놓치지 않는 이천이십사 년 명성교회 하계 산상성회. 뜨거운 은혜의 집회 이 차 산상성회는 칠월 이십구일부터 삼십일일까지 치악산 명성수양관에서 이어집니다. C채널 뉴스 김지은입니다.